안녕하세요. SNU Project 에스엔유 피오티입니다. 어제 세워놨던 계획이고요. 계획했던 대로 하루 마무리를 잘 하고 왔습니다. 영어 일어 듣기 다 끝냈고 회화 수업 예약을 해야 되는데 예약도 잘 끝났습니다. 일은 편의점 일곱 시간, 홀서빙은 세 시간을 하고 왔습니다. 이제 오늘 계획으로 넘어갈게요. 수능이 끝나고 이백십구 일이 지났습니다. 이십삼 년 유월 이십사 일 토요일, 오늘 계획은 이렇게 세워봤습니다. 영어 일어는 계속 꾸준히 들을 예정이고 헬스는 사실 아침에 이미 하고 왔습니다. 이제 이따가 편의점 일곱 시간, 홀서빙 세 시간 할 예정입니다. 계획은 이렇게 세워봤고요. 모두 공부 열심히 하시고 내일 봅시다. 감사합니다.